안녕하세요. 오늘 갈 곳은 부산 힐링 야영장. 친구들한테 좀 미안한데 <laughs> 오늘은 조금 민폐를 조금 부려보려고요. 민폐 캠핑. 원래 캠핑 한번 가면, 특히 오토캠 가면 짐이 뭐 그냥 아주 그냥 많은데, 오늘 제가 들고 갈 것은, 들고 가는 것은 야전 침대 하나, 의자 하나, 그리고 어, 뭐, 또 뭐 들고 가지? 하도 들고 간 게 없으니까 기억도 안 나네. 그거랑 뭐 디팩, 그래, 디팩 안에 그 칼이랑 집게, 뭐 내 쓸 수저, 뭐 그게 다예요 지금. <laughs> 애들이 가면 사실 욕할 수도 있는데 뭐 욕 먹을, 욕 먹으려, 욕 먹어야지 그래 뭐. 차가 막힙니다. 금요일 퇴근 시간은 항상 막히죠. 와, 이거 어두, 어두워서 도착하면 안 되는데. 뭐 안 될 건 없지. 난 들고 간 게 없으니까. 뭐 가서 뭐 할 게 없으니. 마스크는 뭐 요즘 써야죠, 마스크. 요즘 뭐 위험하니까. 그 다 쓰고 다녀요 지금. 여기 뭐 지금 저기도 쓰고 뭐 저기도 쓰고 있고 뭐 개도 쓰고 있네 마스크를. 저 개, 아, 그, 아, 개 마스크가 아니라 그거구나. 그, 그 뭐고 이거 입, 입, 입 막는 거 그거 해야지 저거. 어, 얼추 다 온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가 여객터미널이네, 주차장이. 일 주차 만 원. 이거 캠핑장 왔는데 혹시 캠핑장요?
가셔가지고 쭉 끝까지, 끝까지 가면 오른쪽 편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.
예. 오른쪽이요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야, 여기 뭐 저게 뭐지? 크루즈인가? 희한하네. 어, 여기 있네. 요 텐트를 아직 치고 있구나. 일단, 일단 다 왔습니다. 다 왔고 일단 접선하러 갑니다. 코쿤 투. 아주 큰 텐트죠. 허리가 아픈지 저렇게 하고 있고, 여기가 와, 나, 어, 엄청 나 부산 살면서 이거 처음 봤는데, 이 법, 이 보세요, 이거. 이게, 이게 크루, 크루즈 여객선.
와, 아니 난, 난 이게 그냥 건물 뭐 호텔 뭐 이런 리조트 이런 건 줄 알았더만 이게 배입니다, 배. 타이타닉보다 큰 것 같은데. 뭐 앞서 배 구경은 뭐 좀 하고, 요 캠핑장이 이렇게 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캠핑장이 이게, 이게 답니다. 지금 요렇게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사이트가 돼 있고, 애들이 이렇게 신나게 뛰어놀고 있고. 얘들 안녕. <laughs> 인사를 쌩까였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바다, 바닷가 옆이라고 하는데 바다가 여기 보이네요. 끝에 저기 멀리 롯데 그 광복점이 보이고, 음, 음, 공사장이죠. 뭐 바다 view는 없습니다. 어, 부산항대교가 보인다고 했는데 어디서 보이지? 아, 알겠다. 지금 이 배가 가리고 있어요, 지금. 아, 이, 이 배가 없어져야지 이 앞이 바다구나. 그런 것 같은데. 아, 맞네. 이 배가 아마, 아마 가겠죠? 좀 있으면. 이 배가 이제 가면 그 앞이 바다고, 거기 이제 부산항 대교가 보이고. 음, 그래, 뭐 view가 있다고 했는데 이게 너무 view가 없, 없더라고 보니까. 와, 저 배, 배 저런, 와, 저 배 한번 타보고 싶네. 이 차 시도. 애들 안녕. 아까 그 애들 아니니? 에이씨, 또 요새 애들이 인사성이 없어. 일단 너무 너무 놀면 안 되니까 친구 텐트 치는 거 도와주러 가겠습니다. 저녁이 되었습니다. 와, 이 배가 안 나가려나? 근데 그 배, 그 부산항 대교 view 말고 이 크루저 view도 좋아요. 이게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아. 막 진짜 막 간접 조명 이렇게도 되고.
괜찮죠? 뭐 웃고 떠든 사이에 뭐 텐트는 쳤고, 아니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민폐, 민폐 캠핑 이제 시작해야지. 몸만 오는 캠핑. 이것만 딱 들고 왔습니다. 젓가락, 집게. <laughs> 미안하다. 요거 내 밥그릇.
응. 그거 파이어콘 하나. 파이어콘.
누가 옥수수를 먹고 버렸나?
여기 불, 불 붙이면 바로 붙는데.
그래?
나와.
계속 안 해놨어. 맞네.
오. 그거 근데 그 밑에 놔야 되는 거 아이가? 위, 원래 위에 놓나?
밑에 놔야 되는데
어.
놓으면 되지.
오.
불멍. 아, 불멍 타임은 나중에 한번. 지금은 어차피 굽기를 위한 그런 거니까. 아직 멀었니 얘들아?
야, 우리 이제 먹자 이거.
그래, 뭐 좀 먹어야 되지 않겠나?
되는 거야?
불이 너무 세다 오늘은. 오히려
드디어 내 비춰줄게 불을.
불이 너무 세네요.
저녁 메뉴는 이게 뭐 쪽갈비, 등갈비?
응, 쪽갈비. 어.
무슨 차이지 쪽갈비랑 등갈비랑?
음, 몰라. 같은 거 아이가?
뭐 다르니까 다르게 부르지 않겠나?
근데 불이 너무 세다. 다 탔다.
가위로, 가위로 굽자.
살살 이렇게 돌려서 한번 구워봐라.
이거 이거 다 탔다.
타도 돼. 에이, 이 정도면 먹어도 된다.
아, 근데 이거 원래 이기는 이기는 타는 거다 원래.
뼈다.
보자, 한번 보자.
뼈다.
뼈, 뼈, 뼈.
이 정도면 먹어도 된다. 그 뒤, 뒤집어 놔라 그거. 옆으로 빼던가. 뭐 내가 내가 할 소리는 아니지만.
뭐 어떻게 된 거 같이 보이는데
양이 많은데.
뭐가 어떻게 된 거야 싶어요.
느낌이 어떻네.
하나 더.
맛, 맛있겠는데? 파는 거 같네.
내가 씻고 올게. 아,
그 연산동에 그 유명한 쪽갈비집 하나 있잖아.
서면에도 있는데.
그 뭐 쪽갈비야 뭐 다 팔겠지 서면에.
원래 쪽갈비 약간 연탄에 먹어야 맛있는데.
음,
건강하시.
이거 두 개면 오늘
오늘 엄마 거기 안 갔대. 이모부 안 갔대.
대패 삼겹살인가?
내일 사야지. 적어놔라, 여보.
맛있겠네.
내일 필요한 거. 기름, 기름이 좀 많네.
맛있겠네.
이거 갈비살.
드디어 왔습니다.
우와.
세상에.
탄 거는 좀 알아서 이렇게 잘라야 돼.
아, 그냥 탄 맛으로 먹는 거다 이제.
아, 탄 거도, 탄 거도 다 먹어봐.
그래.
먹자 먹자. 일단 먹자.
그래.
모르겠다. 배고프다.
음.
와, 맛있겠다. 딱, 기본.
어이구, 이거 진짜 맛있겠네.
음, 추가했다.
와, 숯 장난 아닌데.
괜찮지?
야, 이 보십시오, 이거 비주얼.
와.
음.
너무 많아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응, 응, 아까.
음,
야, 삼겹살 맛있는데.
음.
구워줄게. 더 있다. 많다. 짭지?
어.
맛있네.
베이컨 같지? <laughs>
아, 진짜 맛있다.
딴다.
예, 조금 진짜 괜찮지?
응.
한번 근데 선영이 해줘갖고 먹었는데 진짜 맛있대. 그래 너희들이랑 같이.
집에서?
아니,
감사합니다.
그때도 캠핑 갔을 때.
음.
사천 갔을 때. 근데 이게 단점이 자극적인 만큼 약간 물려.
양념.
그건 네 너희 집 개한테 줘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, 진짜 깨끗하게 잘 먹네요.
어? 너희 집 개한테 줘야 될 것 같은데.
보자.
자, 고생했다.
와.
난 이렇게 먹어지던데.
음.
쏙 발라지던데.
와. 아니 찍고 있나?
비비면은 넣고. 그래. 비비면은 넣고.
혼자 자꾸 뭐 꿍시렁꿍시렁
고기 하나만 좀 올려봐봐.
전화하고 있네.
<laughs> 내가 지금 움직일 수가 없다. <laughs> 어, 그래, 고마워.
혼자 자꾸 씨불랑 씨불랑.
새우가 드디어 됐습니다. 한번 뒤집어 봐봐. 그치. <laughs> 와, 진짜 맛있겠는데?
잘 익었다. 잘 익었다.
어, 뭐 그냥 옥수수 전.
텐트 제일 큰데 텐트 제일 좁은데.
안녕.
은은하게 켜놓을까?
아니 이거 그래도 밝다 이것 때문에.
아, 맞네.
그냥 다 끄라.
아, 이거 좋네.
자야지. <laughs> 씨부라. 잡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자고 일어났더니 이렇게 또 아침을 준비하고 있네요.
따주는 옛날 치토스 과자 있었는데. 알아.
아니?
어?
유튜버에게 먹이를 줬네.
그래. <laughs> 야, 이런 난관을 또 극복을 하고 있습니다.
못하겠다.
아유, 저, 줘봐. 촬영해봐. 내가 또 보여줄게. 이걸, 이걸 못하고 이러고 있냐.
다 찍는다 백 퍼센트.
아니, 내, 내가 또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, 이렇게, 이게 좀 더 익혀야 돼.
탈 것 같은데.
아이, 아이.
사십사 명의 구독자들이 지금 보고 있다.
어, 뒤집어도 된다, 이건.
자체. 어, 잘했잖아. 아니 잠시만.
다 했다, 다 했다, 어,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
어, 됐잖아. 되면 된 거 아이가?
와.
대단하네.
어, 방금.
응, 잘했다, 잘했다.
야, 역시 구독자의 힘인가.
아유, 이, 이 정도는 뭐. 웃고 뜨는 순간 뭐 하나가 완성됐습니다.
구독, 좋아요.
그런 거 필요 없다. 아니, 필요 없는 건 아니지만.
구독과 좋아요.
어?
설명해주라 이거.
아, 근데 진짜 맛있다.
설명? 아, 영상에 다 나와 있는데 뭐 피클 다 알겠지.
어, 뭐 재료가 뭔지.
보고만 있어도 저게 피클인지. 피클 좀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노 저거.
자세가 안 돼 있네.
피클, 계란, 베이컨. 자, 완성이 됐습니다.
안 들어있는데.
이거 이건 네 앞접시라.
아, 그래? 볼까요 한번?
아유,
야, 니 많이 들은 거 먹을래?
야, 맛있겠네.
먹겠습니다.
먹어보자 한번.
어, 컵.
음,
키위 소스가.
치즈 소스가 확실히 맛있네. 상큼하네.
난 되게 빵만 먹고 있다.
어, 물도 안 먹고 먹고 싶네.
점심은 피자.
신형 피자.
파스타.
파스타도?
음.
오.
똑같은 거지. 약간 같은데.
그, 그러면 그거 해라. 따면 돈 주는 거.
됐는지 안 됐는지를 모르겠잖아.
중간 점검이네요.
맨날 오 분으로만 했는데.
어, 중간 점검이지.
다급 무슨.
오.
이 제대로다.
와.
약간 화덕 느낌인데. 야, 이거 니 만들었다고 근데.
감사합니다.
어? 고정돼가지고.
피자 한번 드셔보시죠.
맛있나?
음,
뜨겁나? 뜨겁나?
음, 음.
야, 이 밑에 봐.
이거 진짜 맛있다.
아, 진짜 맛있다.
와, 너무 맛있다.
음,
와.
대성공이다 이거.
진짜 대성공이다.
아,
깝깝, 약간 좀 깝깝하지, 깝깝했던 느낌이 있긴 있었는데.
고추를 너무 많이 넣어.
안 그지? 약간 지금 매운맛이 코를 찌르는데? <laughs> 봐, 너무 지금 매워서 지금.
지금 코가 약간 맵긴 하네.
야,
안 매워요.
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새우, 이거는 양송이.
향은 매운데. 그렇죠.
야, 나 면 괜찮은데?
음,
괜찮나?
응.
딱이다.
치즈가 마음에 들어야 되지.
면이 퍼지 맛없다.
음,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이것도 하- 같이 먹어라, 이것도 맛있네.
음,
새우랑 같이.
야, 너희 양식을 또 잘하는구나. 맛있다.
안 있어, 이거.
응, 빵 찍어 먹으려고.
음,
피라 맛있나?
음,
진짜 맛있다.
빵, 빵 한번.
야, 새우, 야, 새우랑 같이 먹어봐. 진짜 맛있다.
그러니까 아까 내가 새우랑,
이거 이렇게 올려가지고.
계속 남아있다, 뭔가 향이.
새우랑 양송이랑 빵.
뭔지 알겠나? 뭔
음,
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어.
말인지 알겠나? 새우를 넘겼는데 새우 향이 계속 남아있다.
다 넘긴 거 아이가?
음,
아, 맞나? 맛있네.
지금 이게 뭐냐면 통삼겹이 있어서 그 보쌈 해 먹으려고 그 뭐 없어요. 콜라 넣었어요. 콜라, 콜라, 파, 마늘, 통후추. 근데 이게 과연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 한번 계속 끓여 보겠습니다.
팟타이 냄새 난다. 태국 냄새 난다.
팟타이는 무슨 팟타이고 콜라를 넣었는데. 동파육이 됐습니다. 물을 좀 뺀 다음에
어? 색깔은 그럴싸한데.
이거 예쁘다.
괜찮다.
헐.
보기엔 괜찮다. 어, 맛은 어떨지 모르겠어.
어?
좋을 것 같은데.
오, 괜찮은데?
잘 익었다. 일단은 잘 익었어.
어,
육즙이 좀 나오고 한 점씩 한번 먹어볼까?
먼저 한번 먹어봐.
맛배기로.
여보.
응?
이걸 먹어봐야지 알 수 있잖아.
어, 그래, 더 삶든지.
그거 봐, 이런 부분이 모르니까.
고만, 고만, 고만 잘라봐, 그러면.
아니야, 다, 다 더 먹어.
아니, 다시 넣, 넣어야 되는 거야, 이거. 잘, 잘 안 됐으면.
익은 거는 익은 게 익은 게 다 익었는데? 맛있다.
한번 먹어봐봐 이거.
맛있어요?
헐.
맛있어?
빵 다르나?
맛있어?
부드럽다.
응, 그냥 수육인데?
오, <laughs> 오,
완전 그냥 수육이다.
콜라만 안 나고.
쌈장 없나?
이쪽 한번 먹어봐봐. <laughs> 진짜.
나
야,
콜라 맛 안 나고.
와.
쌈장에 찍어 먹고 싶다. 옆에 쌈장 있을 것 같은데.
일단 이거 가져올게.
뭐 성공했네.
아니 다시 닫아보세요.
동파육.
와.
가위로 서, 가위로 성공성공 썰까?
응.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, 친구들.
안녕.
음, 재밌게 잘 놀고 나는 갈게.
번호 챙겼나?
어, 다 챙겼다. 뭐 들고 온 것도 없는데 뭐.
안녕.
그럼 이제 이만 문을 나가 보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갑시다. 마지막 달 한번 보고 보름달 한번 야경 한번 보고 갑니다. 안녕. 안녕.
빨리 가래. 내가 한 시간 됐다.
그래.
다음에 뵐게요. 네.
비행기.
아니 그러면 차를 지금 딱.